오늘은 한국 제약업계에서 꾸준히 주목받고 있는 기업이죠. 대한약품에 대해 한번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회사가 왜 여러분의 투자 레이더망에 딱 걸릴 만한 가치가 있는지 성장성, 또 재무 건전성, 그리고 주주 친화 정책 이 세 가지 퍼즐 조각을 한번 맞춰보면서 그 매력을 같이 확인해 보시죠. 자, 첫 번째 조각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투자 이야기입니다.
네, 대한약품은 최근 몇 년간 특히 2023년하고 2024년에 걸쳐서요. 설비 투자를 상당히 공격적으로 늘려봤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 투자가 단순히 생산 라인을 그냥 늘리는 것을 넘어서요. 물류창고하고 생산 라인 이 양쪽 모두에서 자동화에 아주 집중되었다는 점입니다. 뭐랄까 미래를 위한 좀 확실한 준비라고 볼 수 있겠죠.
아, 자동화 투자라. 그거 흥미롭네요. 단순히 그냥 생산량 늘리는 거 이상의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효과를 좀 기대하고 이런 투자를 진행하는 걸까요? 혹시 뭐 인건비 상승 압박 같은 그런 외부 요인에 대한 대응책 뭐 이런 걸 수도 있겠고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이 자동화 투자의 핵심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생산 능력 확대는 당연히 매출 증대로 이어질 잠재력이 크죠. 실제로 대한약품의 매출은 꾸준히 우상향 곡선을 그려왔고요. 둘째, 그리고 어쩌면 이게 더 중요할 수도 있는데 바로 효율성입니다. 자동화를 통해서 매출이 증가하는 그 속도에 비해서 직원 수는 훨씬 완만하게 늘어나고 있거든요.
아, 인력은 크게 안 늘고요.
네, 이건 곧 생산성 향상으로 이어지고요. 경쟁사 대비해서 높은 영업이익률을 계속 유지하는 비결 중 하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일종의 선순환 구조를 만든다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더 많이 생산하면서도 비용 효율은 오히려 높이는, 그야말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그런 전략이군요. 근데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내실 있는 성장이 결국엔 주주 환원으로 이어지길 기대할 텐데요. 그 배당 쪽은 좀 어떤가요?
아, 바로 그 점이 대한약품의 또 다른 매력 포인트입니다. 그 주당 배당금, DPS라고 하죠. 이게 2021년에는 주당 400원이었는데 2024년에는 900원까지 꾸준히 그리고 상당히 가파르게 증가했습니다.
900원이요. 와, 두 배 이상 오른 거네요.
네, 그렇죠. 단순히 액수만 늘어난 게 아니라 벌어들인 이익 중에 얼마를 주주에게 돌려주는지를 나타내는 배당 성향, 이것도 중요하잖아요. 이것도 과거 평균 한 8% 수준에서 최근 3년 평균으로는 15.5%까지 높아졌어요.
8%에서 15.5%요?
네, 이건 회사가 주주 환원에 대한 의지를 아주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 이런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배당 성향이 거의 두 배 가까이 뛰었다는 건 정말 주목할 만한 변화네요. 근데 혹시 이런 배당 증가가 그 미래 성장을 위한 투자를 좀 위축시키지는 않을까, 뭐 이런 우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균형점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아, 좋은 지적이십니다. 근데 대한약품의 재무 상태를 이렇게 딱 들여다보면요. 그런 우려는 크게 덜 수 있습니다.
올해 1분기 기준으로 회사가 당장 동원할 수 있는 순현금 그리고 장기금융상품 규모가 1,300억 원을 넘어섭니다.
1,300억 원이요? 현금성 자산이요?
네, 그렇죠. 이 현금성 자산 규모가 2018년 이후로 매년 꾸준히 증가해왔다는 점도 중요하고요. 게다가 부채 비율은 17.5%로 아주 낮고 또 단기 지급 능력을 보여주는 유동 비율은 322.1%로 굉장히 높습니다.
와, 부채는 적고 유동성은 높고.
네, 쉽게 말해서 빚은 적고 현금은 풍부해서 배당을 늘리면서도 성장을 위한 투자를 충분히 감당할 체력이 된다, 이런 거죠.
정말 튼튼한 재무적 기반 위에서 성장과 주주 환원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아가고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안정성, 성장성, 주주 친화 정책까지 뭐 매력적인 요소가 정말 많은데요. 그럼 현재 시장에서의 평가는 어떤 수준인가요?
현재 주가 수준을 이야기할 때 흔히 보는 지표가 주가 수익 비율 PER이죠. 현재 주가가 회사의 주당 순이익 대비 몇 배 수준인지 보여주는 거고요. 또 다른 지표는 주가 순자산 비율 PBR인데 이건 주가가 회사의 주당 순자산 대비 몇 배인지를 나타내죠. 대한약품의 경우 향후 12개월 예상 실적 기준으로 PER이 한 5.1배, PBR이 0.6배 수준입니다.
PER 5배, PBR 0.6배요.
네. 이게 과거 평균치나 뭐 동종업계랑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좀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다, 이런 분석이 많습니다.
와, PER 5배, PBR 0.6배 수준이면 확실히 눈에 띄게 낮은데요. 이렇게 안정적인 필수 의약품 사업을 하고 있고 또 자동화로 효율성까지 높이고 있고 재무 구조도 이렇게 탄탄하고 배당까지 꾸준히 늘리는 회사가 왜 이렇게 낮은 평가를 받고 있을까요? 이게 시장에 아직 발견하지 못한 매력일까요? 아니면 혹시 우리가 놓치고 있는 다른 요인이 있는 건 아닐까요? 이 부분이 투자자로서 여러분이 가장 깊게 고민해봐야 할 지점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 단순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사실 자체보다 왜 저평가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 이유가 앞으로 해소될 가능성이 있는지를 판단하는 게 중요하겠죠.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대한약품의 여러 강점들, 안정적인 핵심 사업, 또 자동화를 통한 성장하고 효율 개선 잠재력, 우량한 재무구조, 그리고 꾸준한 배당 성장, 이런 것들이 현재의 가치평가와 비교했을 때 여러분의 투자 기준과 어떻게 부합하는지 한번 신중하게 따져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대한약품이라는 기업의 투자 매력 포인트를 자동화 투자, 재무 건전성, 그리고 배당 정책을 중심으로 짚어봤습니다. 확실히 안정적인 사업 기반 위에 성장성과 주주 환원까지 더하려는 모습이 인상적이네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관점을 좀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그 대한약품의 주력 제품인 수액제 같은 것들은 경기에 크게 흔들리지 않는 필수 의료품이거든요. 이러한 사업의 어떤 본질적인 안정성하고 또 회사가 그동안 보여준 재무적인 신중함, 이런 것들이 결합될 때 앞으로 뭐 예상치 못한 경제적 충격이나 변화가 왔을 때 이 기업이 보여줄 수 있는 회복 탄력성은 과연 어느 정도일까?
오늘 논의된 그 숫자 너머의 질적인 측면에서 이 기업의 장기적인 가치를 한번 가늠해 보는 것도 의미 있는 접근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